자, 일선 담당 공무원도 똑같이 저는 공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검사라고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공소장이 공개되는 것은 매우 부족하다라고 보이고요. 그래서 검사의 정보가 의무적으로 더 책임감 있게 공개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원님, 제가 그러면 여쭤볼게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떤 정보 말씀하시는 건가요? 가족관계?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 사람의 휴대폰 번호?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어떤 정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 사람의 이름, 직급, 그 사람의 어떤 부에 소속되는지 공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모르시지 않잖아요. 공소장이 그대로 나오니까요. 그러면 그걸 넘어서는 어떤 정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민주당에서 이 해당 공개 법안에 대해서 이 검사의 어떤 검사의 뭐 가족관계 아니면은 연락처, 핸드폰 번호 이런 것들을 공개한다고 했습니까?
뭘 공개하신다는 거죠?
아니, 그렇게 했냐고요.
위원님, 제 말씀은 뭐냐면 지금 현재 기준에서 공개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했냐고 말한 적 있습니까? 장관님, 장관님, 장관님 들어보세요.
그걸 넘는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그런 거밖에 없죠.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말한 적이 있냐라는 겁니다. 기사가 단 한 번이라도 그런 게 보도된 적이 있습니까?
위원님, 제 말씀은 지금 말씀하신 수준이 이미 공개되고 있다는 걸 전제로 말씀하는 거예요.
네.
저는 그게 사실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런데 그걸 넘는 부분에서 뭘 원하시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지금은 자율로 공개되는 것을 의무화해서 공개할 수 있는 것이고 수사 중인 소속 검사실의 직제까지 다 함께 공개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이 이야기는, 이 비판은 법안의 구체적 내용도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모른 상태에서 야당 정치인을 엮어서 비판했기 때문에 저는 이 장관님의 발언이 매우 부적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 저희가 말이 계속 돌고 있는데요. 국민들께서 저희의 말이 누가 맞는지를 잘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법률이 있다 그러셨죠?
아니, 저는 그 법률 하나하나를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예, 자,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답을 안 하셨지만 그 법을 추진 안 하실 거면 되는데 안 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장관님, 제가 이 말한 것 중에 이 조선일보에서 보도한 것 중에 검사의 기피, 제척, 회피 이것을 법제화하는 법안을 발의했고 이것에 대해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재명 방탄법이다라고 이렇게 비판하셨어요.
제가 그걸 이재명 방탄법이라 말한 적은 없고요. 그런 법률들을 그렇게 우회해서 누구를 보호하려는 법을 만드는 것보다는, 왜냐하면 그렇게 해버리면 모든 국민에게 그대로 다 피해가 가니까 차라리 그렇게 만들라 말씀드린 겁니다.
아, 이 해당 법률 언제 발의된지 아세요?
자, 그 기피하는 내용은
장관님, 이 해당 법률 언제 발의된지 아십니까?
의원님께서 하셨으니까 아시겠죠. 제가 그 법을 얘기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했는데 언제 발의된지 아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2020년 8월 21일 발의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장관님 말씀 말 안 끝났습니다. 제가 2020년 8월 21일에 발의한 법안이 이재명 당대표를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서 발의한 법안입니까? 추진 중인 법입니까?
의원님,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까, 장관으로서?
검사에 대한 기피를 허용하는 나라가 있습니까? 법안을 내셨으니까 아실 것 같아요.
오스트레일리아 있고요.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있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장관님, 그걸 제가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2020년 8월 21일 날 2020년에 발의한 법안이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발의했던 법안이 어떻게 이재명 당대표를 수사를 막기 위한 법안이 되냐라는 걸 물은 겁니다.
호주가 있는 법이기 때문에 하겠다는 취지인가요? 위원님은 제가 말한 한 1, 2분짜리 답변을 잘 안 읽어보신 것 같아요. 저는 그걸 하나하나 증명한 것이 아니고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다면 그래 그걸 그런 식으로 추진한다면 그건 하면 안 된다는 취지입니다.
답변 띄워주세요. 답변 띄워주세요.
그리고 문제는 그 법은 검사 기피법은 말씀하신 거 호주의 입법례가 있다고요? 그러면 어떤 깡패가 조사받다가 내가 원하지 않는 검사 있으면 계속 기피 신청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법관의 기피 신청과는 다른 관점에서 수사기관을 기피 신청하는 것은 이게 글로벌 기준에 맞지 않은 겁니다.
글로벌 기준 말씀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검사 윤리 강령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검사 윤리 강령 제9조에 뭐 어떤 내용 나와 있는지 아시나요?
저것은
검사의 사건 회피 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장관님 말 안 끝났습니다.
내부적으로, 예. 회피 규정은 당연한 거고요. 회피하고 기피는 다른 겁니다.
장관님 말 듣고 답변해 주십시오.
아시다시피.
네, 검사의 윤리강령 9조에 사건의 회피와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사건의 회피 규정을 당사자인 피의자나 피해자에게 신청권을 줘서 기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은 형사사법, 형사재판 과정에서의 공정성 못지않게, 법관에 대한 어떤 공정성 못지않게 수사 과정에서의 수사 주체인 검사에 대한 공정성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법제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왜 여기에 회피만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내용도 확인하지 않고 야당 대표와 엮어서 정치적 비판을 하는 것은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자세가 아니고 매우 신중하지 못한 발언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자리에서 사과할 생각 있습니까?
위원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법을 하나하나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자꾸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팩트를 이렇게 전제해놓고 그걸 이어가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잘하셨습니다. 왜 기피는 없고 회피만 들어있을까요, 거기에? 기피는 수사받는 사람이 자기가 불리할 것 같으면 계속 기피 신청을 이어가게 되면 정상적인 수사가 되지 않거든요. 재판하고는 다른 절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호주에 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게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추진해서 어떻게 보면 제2의 검수완박을 추진하겠다. 이런 건 안 되죠. 국민들이 그거 용인하시고 공감하시겠습니까?
자, 검사의 기피제도, 제척 기피 회피 제도에 대해서 발의된 법안, 국회 형사소송법에 대한 검토 보고서도 마찬가지로 이 법안의 필요성을 공감한다라고 하고 긍정적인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관님께서 이 법안을 정치적인 어떤 것으로 그냥 성급하게 판단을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비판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